Hi guys. 마음이 급한, 네, 접니다. 지금 뭔가 마음이 급해요. 아까 리뷰에서 제가 뭐 슈프림 포스를 먹으러 간다 했는데 먹었어요. 네, 한쪽 먹고 왔습니다, 여러분. 네, 백보드 2.0 리뷰에서 빨리 먹고 간다 했는데 정말 빨리 먹고 왔어요. 네, 이번 컬러는 Air Jordan 1이고 더 설레는 마음으로 해봅시다. Top 3입니다. 아, 나 여기다 붙여놨구나. <laughs> 아까 리뷰에서는 할 때 좀 많이 빼먹었어요. 그런데 다시 안 찍는 걸로 색깔만 보시면 되니까 top 3입니다. 이거 나름 역사성 있어요. 네, 드디어 뭐 역사성 있는 게 나왔습니다. 백보드 2.0보다 더 역사성 있는. 사람들이 막 싸웠어요. 뭐 3대장, 조던의 3대장이 뭐냐. 내가 생각하기엔 뭐 Bred다, Bred, 뭐 Royal Blue, 뭐 시카고, 뭐 Black Toe, 뭐 이렇게 등등등등 다 있었어요. 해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뭐가 우선순위냐고 싸운 거야. 싸워서 나이키에서는 네, 공홈에서 구매했다고 엄청 많이 넣었죠. 뭐 저는 이거 보물이에요, 보물. 네, 깔창 이렇게 하나로 모아가지고 해놓고 나이키에서 그냥 너희들끼리 그 의미성 없는 걸로 싸우지 마라. 우리가 집어줄게 해서 집은 컬러입니다. 네. 집어서 공식적으로는 자기들이 밝히기에는 Royal Blue, Bred, 그리고 시카고 세 개를 넣은 게 자기들 의지라고 했어요. 자기들이 직접 밝혔습니다. 했고 이건 제가 또 따로 넣은 거예요. 관리 성애자라서 이것도 한번 신었던 건데 집에서만 뭐 밖에서 한번 딱 신고 지금 슈구칠을 해놨죠. 자, 이제 슈구칠 한 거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앞에서 이제 백보드는 이미 뭐 좀 더럽혀진 상태니까 처음 보여드리면 앞코 이 부분이 잘 달아요. 여기하고 뒤축 뒷부분 잘 달아요. 여기까지 보호한 건 제가 신어본 결과 전 이 부분도 많이 달았어요. 이 부분도 달아가지고 여기까지도 해줘요. 슈구를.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여기만 할 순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삥 두른 거예요. 그래서 이 중간 부분하고 뒷부분, 그리고 앞부분, 이 세 부분, 네, 세 부분이 잘 닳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물론 제 걸음걸이가 이상해서 중간이 많이 닳을 수도 있어요. 대부분 뒤에만 하는데, 뒤하고 앞만 하는데, 저는 이 중간 부분도 잘 달고 특히 이 인사이드, 여기 이 부분도 잘 달았어요. 그래서 했고, 오래 신을 각오로 슈구칠을 했지만 네, 미이라가 돼가지고 안에서 쉬고 있는. 그래서 신호등 컬러 Top 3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너무 과하다, 이게 뭐야, 그래서 이거 정가까지 떨어졌어요. 정가에 팔리고 서로 거래도 안 하고 그랬어요. 혼종이다 이래가지고 하다가 지금 엄청나게 올랐죠. 왜냐면 미국이나 저기 다른 국가에서 이게 엄청 소량 발매됐어요. 지금 Bred toe보다도 더 작게 발매된 거고, 국내에서는 1200개? 그 정도밖에 안 풀렸어요. 네. 근데 그거 사면 뭐해? 중국에서 가져가고 일본에서 가져가고, 뭐 일본도 발매하지만 이 스니커즈 매니아가 우리나라보다 더 많거든요. 스트리트에 환장하는 나라니까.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있는 수량도 해외로 많이 간 건 아마 사실일 거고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혼종을 쏟아낼 때도 이렇게 이쁜 컬러로 쏟아낸 건 없어요. 자, 보니까. 그래서 다르죠? 밑창부터 다른 컬러감. 이렇게 보면 또 로얄 블루를 신은 것 같고, 또 이렇게 보면 Bred를 신은 것 같고, 신기해요. 참 신기한 컬러예요. 그래서 가죽은 민자 가죽을 채택했고, 이때 당시까지만 해도 쭈구리 가죽은 채택한 건 Shattered Backboard밖에 없어요. 이거 나올 때까지만 해도. 지금 나오는 이제 Bred, Royal Blue, 그 Bred부터 쭈구리 가죽으로 바뀌었고 민자형입니다. 민자형이고, 제 생각엔 이거 다시 재출시 안 해요. 이 컬러로. 네. 워낙 괴짜 컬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치는 거예요. 아, 이 컬러는 재출시할 확률이 없어. 그래서 가격이 뛰죠. 하고 뭐 인터넷 보시면 어떤 상품이 발매될 때 저가 캐나다에 있을 때도 캠핑할 때는 꼭 Top 3 신고 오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게 희귀하니까. 이지부스트 신는 사람은 많아요. 근데 Top 3를 신고 오는 사람은 한 명인데 이게 진짜 눈이 가죠. 이게 나 이거 신었어 이렇게 정말 정말 어필이 강한 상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Top 3만 3개 있었는데 한 2개 뭐 팔고 <laughs> 이제 하나만 남았네요. 이거는 소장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 중이지만 그렇고 참 혜자예요. 이거 똑같은 가격인데 사면 끈이 3개나 줘. 검은색 끈 하면 4개지. 끈을 3개나 줘요. 이거 제가 살려고 보니까 이거는 따로 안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 좋지. 오케이. 조던 Top 3 리뷰를 마치면서 다음 턴에는 이지부스트 슈구치를 한 것을 갖고 오겠습니다. 네, 이지부스트 슈구치란 새 상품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